현역가왕2 강문경 vs 진해성. 결승전 대격돌, 숨막히는 결과에 네티즌 충격, 누구에게 투표하시겠습니까? 밤하늘의 별들이 쏟아지는 듯한 화려한 조명 아래 한치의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긴장감이 무대를 감쌌다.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이 아닌 두 영웅의 생사가 걸린 마지막 대결이었다. 강렬한 비트와 함께 울려 퍼지는 관중의 환호 속에서 강문경과 진해성은 각자의 이야기를 담은 목소리로 운명을 건 한판 승부에 임했다. 결승전이 시작되기 전 스튜디오 뒤편에서는 이미 숨죽인 긴장감이 감돌았다. 강문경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감정의 무게를 짊어지고 무대 뒤에서 마지막 마음의 준비를 했다. 어린 시절 잃어버린 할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아픔이 그의 가슴속 깊은 곳에서 다시금 솟구치며 눈가에 맺힌 결연한 눈물이 오늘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임을 예감케 했다. 반면 진해성은 그의 특유의 강렬한 에너지와 불꽃 같은 열정으로 무대를 압도할 준비를 마쳤다. 그의 눈빛은 마치 불타오르는 심장을 연상시키며 관객들에게 전율을 선사할 듯 날카로운 결의를 담고 있었다. 드디어 스포트라이트가 두 아티스트에게 집중되자 강문경은 서서히 다가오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어내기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처음에는 잔잔한 호수처럼 부드럽게 퍼져나갔지만 곧 내면에 감춰진 아픔과 열정이 폭발하며 청중을 사로잡았다. 망모의 서정적인 멜로디와 함께 그는 잃어버린 가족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시간이 멈춘 듯한 아련한 추억을 한 음 한 음 정성껏 노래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서사시처럼 느껴졌으며 스크린 너머로 흘러나오는 눈물과 웃음이 생생하게 전해졌다. 한편 진해성은 강렬한 록트로트 불나방을 선보이며 전혀 다른 무대를 펼쳤다. 불꽃처럼 타오르는 에너지와 폭발적인 퍼포먼스로 그는 관객들의 심장을 강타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전장의 함성처럼 울려 퍼졌으며 관객들은 그 강렬한 비트에 몸을 맡기며 열광의 도가니로 빠져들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진 그의 독보적인 연주는 마치 한 편의 액션 영화와도 같았고 순간순간의 카메라 워크와 조명이 그 치열한 경쟁의 현장을 더욱 극적으로 부각시켰다. 결승전의 막바지 두 아티스트가 각자의 절정을 찍은 후 심사위원의 최종 평가가 내려지는 순간 스튜디오 안은 마치 폭풍이 몰아치는 듯한 소란에 휩싸였다. 갑작스러운 결과 발표와 함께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충격이라는 말이 도처에서 터져 나왔다. 누가 승리했는지 혹은 이 숨막히는 대결이 과연 누가 진정한 왕좌를 차지할 것인지에 대한 논쟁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격렬하게 벌어졌다.
현장에서 눈물과 환호, 그리고 아쉬움이 뒤섞인 그 찰나, 강문경의 진심 어린 고백과 진해성의 폭발적인 에너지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강타했다. 한편으로는 강문경이 전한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과 아픔이 보는 이로 하여금 가슴 한켠을 울리게 만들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진해성이 보여준 불타는 열정이 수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 결과 발표 후 각종 미디어와 네티즌들은 이번 결승전의 결과에 대해 뜨거운 토론을 이어갔다. 강문경의 눈물은 진정한 예술가의 증보라는 찬사가 쏟아지는 반면 진해성의 무대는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강렬했다는 의견도 적지 않았다. 서로 다른 매력을 지닌 두 아티스트의 열연은 앞으로의 후속 무대와 음원 발매, 그리고 차트 경쟁에 있어서도 치열한 변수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다. 전국의 시청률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며 이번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했다. 팬들은 각자 자신의 심금을 울린 아티스트에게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누구에게 투표할 것인가? 라는 선택의 기로 앞에서 혼란스러워했다. 이 뜨거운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어느 누구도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다. 결국 이번 현역가왕2 결승전은 단순히 두 아티스트의 경쟁을 넘어 그들이 펼쳐낸 각기 다른 인생의 이야기와 열정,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감성을 한데 모은 대서사시였다. 강문경의 감동적인 고백과 눈물, 그리고 진해성의 폭발적인 에너지 사이에서 여러분은 누구에게 더 큰 감동과 영감을 받았는가? 이제 마지막 한 표를 던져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오늘 밤 이 무대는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전설로 남을 것이다. 현역가왕2의 운명을 가를 결정적인 순간에 네티즌들의 심장이 또 한 번 멈추는 순간이 곧 찾아올 것이다. 지금 바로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누구에게 투표하시겠습니까? 끝없는 열기와 눈물, 그리고 감동이 어우러진 이 결승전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한 페이지를 새롭게 쓰게 하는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오늘 밤 두 영웅의 마지막 숨결이 만들어낸 이국적인 순간을 다시 한번 곱씹으며 당신의 선택이 어떤 미래를 열어줄지 기대해본다. 현역가왕2 결승전은 단순한 국내 프로그램을 넘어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다. 이 대격돌의 결과는 한국을 넘어 국제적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켰다. 각국의 언론은 강문경과 진해성의 치열한 경쟁과 무대 뒤에 숨은 이야기들에 대해 연일 보도하며 예상치 못한 반응을 쏟아냈다.
영국 BBC는 강문경의 감동적인 망모 무대를 중심으로 기사를 다루며 한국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준 강문경의 감동적인 연주와 그가 가진 깊은 감정은 전 세계적으로 울림을 주었다고 평가했다. BBC는 강문경의 무대가 단순히 음악적 기량을 넘어 그가 무대 위에서 드러낸 진심 어린 감정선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고 보도했다. 특히 한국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룬 강문경의 무대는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 음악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불러일으켰다고 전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진해성의 불나방 무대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개성과 에너지를 전 세계에 전달하는 아티스트라며 그의 폭발적인 퍼포먼스와 강렬한 카리스마가 글로벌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고 보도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인 진해성의 무대는 글로벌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고 전했다. 뉴욕타임스는 또한 그의 음악이 어떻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지에 대해 다루었다. CNN은 현역가왕2 결승전의 방송 직후 트위터와 SNS에서 두 아티스트의 무대가 글로벌 트렌드로 떠오른 것을 분석했다. CNN은 전 세계 팬들이 트로트 음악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면서 한국의 전통적 음악 장르가 글로벌 히트를 기록하는 시대가 왔다며 강문경과 진해성의 대결은 단순한 한국 예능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의 가치를 다시금 상기시킨 순간이었다고 강조했다. 트위터에서는 강문경, 진해성, 불나방 등의 해시태그가 빠르게 트렌드에 올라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트로트 팬들의 관심을 모았다. 프랑스 르몽드는 강문경이 망모를 부를 때의 그 감동적인 순간은 마치 한국 전통 음악의 심장 박동을 느끼게 했다며 그의 무대는 단지 음악을 넘어서는 문화적 교훈을 주었다고 평했다. 르몽드는 한국의 전통 음악과 현대적 요소를 결합한 강문경의 스타일을 한국의 문화유산을 세계에 소개하는 중요한 작업이라며 높이 평가했다. 특히 유럽에서는 그의 음악이 전통적인 가치와 현대적 감각이 결합된 점에서 큰 호평을 받았다. 일본 NHK는 진해성의 불나방에 대해 전통적인 트로트와 록을 결합한 신선한 스타일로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고 전했다. 일본은 트로트를 전통적으로 접해왔지만 진해성이 선보인 록 트로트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새로운 차원의 트로트라며 그가 일본 트로트 팬들에게도 강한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도했다. NHK는 진해성의 음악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의 무대가 일본의 트로트 팬들에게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분석했다.
중동의 알저지라는 강문경과 진해성의 대결은 단순히 한국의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의 가능성을 확장시킨 중요한 순간이라며 이 대결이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를 상징한다고 평가했다. 이제 트로트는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 잡았다며 강문경과 진해성의 무대가 그중 중요한 전환점을 이뤘다고 전했다. 현역가왕2의 결승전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의 세계적 영향력을 입증하는 전환점을 맞았다. 강문경과 진해성의 무대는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들의 음악은 이제 한국을 넘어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 각국 언론은 이 대격돌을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시작점으로 평가하며 향후 트로트의 글로벌 인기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켰다. 현역가왕2가 보여준 이 기적 같은 순간은 한국 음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